안녕하세요 여러분, 깜장벽돌입니다. 오늘은 현대식 한옥을 한번 같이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건물의 모양만 보면 이게 어떻게 한옥이냐라고 뭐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, 뭐 한옥이 기와나 서까래, 대들보, 온돌마루 이런 게 있어야만 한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그런 뭐 오지기와나 서까래, 대들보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한옥의 재료적인 특성이라고 볼 수 있고, 한옥에는 재료적인 특성 말고도 기능적인 특성이 몇 개가 있어요. 그 기능적인 특성이라면 어떻게 보면 설계적인 특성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, 한옥의 설계적인 특성을 몇 개 좀 소개를 시켜드리면, 한옥의 실들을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면, 한옥에는 사랑채가 있고 안채가 있고 행랑채가 있고, 그 다음 뒤쪽에 사당이 있고, 그 다음에 그것들을 다 아우르는 그 담장이 있는, 그것들이 합쳐진 게 한옥인데, 신분이 높을수록 그 각각의 건물들의 개수가 많아진다거나 건물의 규모가 커진다거나 할 수가 있어요. 이런 사랑채 같은 경우는 일자 구조나 기역자 구조로 많이 지어지고, 안채 같은 경우는 디귿자나 미음자 구조로 많이 이루어져 있고, 행랑채 같은 경우는 거의 일자 구조가 많이 어, 있는 것 같고, 이렇게 각각의 공간별로 들어가는 건물의 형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요즘 만들어지는 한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랑채 위주로 만들어진다거나, 아니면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이 디귿자 구조나 미음자 구조로 된 안채 같은 게 만들어지고 있는데, 요즘 만들어지는 한옥은 전체적인 한옥의 구성 중에 일부 건물만 가지고 만들어지는 게 요즘의 추세인 것 같고, 사랑채, 안채, 행랑채, 사당 이런 걸 다 같이 꾸며가지고 만들려면 정말 대지가 어마어마하게 커야 되잖아요. 그래서 좀 더 타이트하게 만들어져서 지어지고 있는 게 요즘의 추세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미음자 구조나 디귿자 구조의 안채 형태의 한옥 같은 경우는 가운데 이렇게 중정이 있어요. 이 중정이라는 개념이 외국에서 나온 게 아니라 이미 한 천 년 전부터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중정 또는 앞마당의 개념이 우리나라에도 있었다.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 처마의 길이에요. 처마의 길이. 우리나라 건축 법규상 한옥은 처마 길이를 이 미터까지 뽑을 수가 있어요. 일반 건물은 일 미터까지인데 한옥은 처마, 추녀까지 달면은 거의 이 미터까지 뽑을 수가 있는 게 이 한옥인데, 이 처마가 길면 여름에는 해가 높아서 그 빛이 건물 내부까지 안 들어가고 건물 앞에서 이렇게 그늘이, 여기 보이는 식으로 이렇게 그늘이 많이 지어지는 요런 게 여름의 특성이고, 겨울에는 해의 고도가 좀 낮아지기 때문에 빛이 조금이라도 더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처마의 기능이 따로 있는 거죠. 그리고 한옥은 기둥 네 개를 잡아가지고 한 칸이라 그러는데, 이 칸들을 연결해서 집을 만들다 보니까 칸에서 칸으로 넘어가는 그런 동선 같은 게 좀 한옥의 양옥과 다른, 한옥의 다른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한국 건축사를 조금 그 배워야만 알 수 있는 사항 중에 하나가 단차를 통해서 서로의 눈높이를 맞춘다는 거예요. 특히나 우리나라는 좌식 생활이기 때문에 그 마루에 앉아 있을 때의 눈높이랑 마당에 서 있었을 때의 눈높이가 어느 정도 서로 이렇게 평행하게 만들어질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신분 차이를 많이 느끼게 할 수 있도록 단차를 많이 줘서 앉아서 마당에 있는 마당쇠를 내려다보는 그런 스타일의 눈높이를 맞출 수도 있고, 좌식 생활에 맞춰진 눈높이를 통한 커뮤니티, 이런 게 한옥의 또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사랑채는 대감마님이 거처하는 곳이라서 단차를 되게 높게 잡아요. 그래서 그 대감마님이 앉아가지고 돌쇠를 불렀을 때 좀 내려다볼 수 있는 그런 높이의 건물을 만든 게 사랑채고, 거기에 비해서 안채, 지금 보여드릴 요런 안채 같은 경우는 거의 앉았을 때 눈높이랑 앞마당에 서 있을 때 눈높이랑 요거를 평행적으로 이렇게 맞춰놓은 그런 단차이를 보이는 게 이렇게 사랑채와 안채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. 집의 규모를 어 먼저 말씀을 드리면, 이 집은 단층짜리 건물이고, 그리고 이 마루 앞에 기둥으로 만들어진 요 마루 부분이 한 사 점 삼 평, 요 현관 포치 부분이 이 점 이 평, 그리고 주차장이 차 두 대 집어넣을 수 있도록 해가지고 이렇게 열한 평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서, 법적인 건축 면적은 거의 실내 면적, 그 다음에 포치 면적, 그 다음에 마루 면적, 요 세 개를 합쳐서 한 오십사 평 정도 되는 그런 건물이 되겠습니다. 예, 한옥으로 따진다면 여기가 솟을 대문이 있는 그 대문으로 보시면 되고, 이 부분이 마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그리고 요 부분이 뭐 창고나 그런 걸로 두는 행랑채 공간이긴 한데, 요거를 평면 구성하면서 그냥 안방 부분으로 여기를 만들어 놨어요. 이 집의 특징을 보면 첫 번째 특징이 이 미음자 구조로 해가지고 그 아늑한 중정, 중정 공간을 만들었다는 거, 요게 첫 번째 특징이고, 두 번째 특징은 요 마루, 요 툇마루랑 이 대청마루 있는 부분에 있는 처마를 거의 이 미터가량 되게 앞으로 뽑아가지고, 어, 아까 말씀드린 여름에는 그늘이 져지고 겨울에는 빛이 실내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길이의 처마를 여기다가 만들었습니다.
이거는 한옥이 아니다 보니까 건축 양식상 양옥이라서 처마를 이 미터까지 뽑을 수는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앞에 물받이, 요 부분, 요 물받이를 큰 물받이를 설치를 해서 어, 이렇게 처마 길이를 맞춰 보았습니다. 세 번째 특징부터는 실내를 좀 보면서 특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실내 구성인데, 여기 대문을 들어와서 여기가 현관이에요. 그 다음에 여기 복도가 이렇게 연결이 돼 가지고 요 부분이 거실, 주방, 배, 다용도실, 그 다음에 여긴 식당, 그리고 여기 공용 화장실이 있고, 그리고 이쪽이 일로 들어가면 여기가 안방, 안방 드레스룸, 여기는 안방 전용 화장실, 그 다음에 작은 방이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집의 세 번째 특징은 요 집 안으로 이렇게 들어왔을 때 복도가 이렇게 둘러져서 연결이 돼 있어요. 각 실로 돌아갈 때 이렇게 돌아 들어가면서 창문들을 많이 내가지고 이렇게 창문을 통해서 앞마당하고 소통이 될 수 있는 그런 구성이 요 집의 세 번째 특징이고, 그 중에서 요쪽 요 복도 같은 경우는 실내에서도 이렇게 틀마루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걸터 앉아서 마당을 내다볼 수 있는 그런 구성을 이쪽 복도에다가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 특징은 이 차를 여기다 주차를 시키고 차에서 장봐온 그 물품을 통로를 통해서 바로 다용도실로 가지고 들어가서 바로 주방으로 갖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짧은 동선을 만들어 놓은 게 네 번째 특징입니다. 다섯 번째 특징은 요 마루 구조예요. 요 툇마루 부분이랑 요 대청마루 부분이 거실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서 실내와 실외의 전이 공간 개념의 공간을 요 안에다가 집어넣어 놨습니다. 아까 그 한옥의 특성에서 말씀드린 건물에 단차를 줘서 마루에 앉았을 때 눈높이랑 이 마당에 서 있을 때 눈높이를 어느 정도 맞춰 놓은 기단을 여기다가 만들어 놨습니다. 여섯 번째 특징은 그래도 이게 현대식 건물이잖아요. 그래서 공용 화장실을 세련된 인테리어를 좀 화장실에 적용을 시켜봤고, 화장실도 크기를 좀 넓게 만들어 가지고 좀 고급스러운 화장실을 건물에다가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이 집의 일곱 번째 특징은 작은 방 두 개 사이에 드레스룸 개념을 집어넣어 가지고 양쪽에서 연결이 될 수 있는 방구조를 만들었는데, 이거는 아까 한옥에서 말씀드린 칸, 칸을 통해서 다른 공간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그런 개념을 이 작은 방 두 개에다가 적용을 시켜 봤습니다. 요건 필요할 때는 뭐 한쪽을 막아 가지고 한쪽에서만 사용할 수 있고, 뭐 이렇게 설계 변경은 할 수 있지만, 어, 그 한옥의 개념을 조금은 여기다가 적용을 시켜 본 게 일곱 번째 특징입니다. 그럼 지금까지 미음자, 어, 한옥의 요소를 좀 적용시킨 오십 평대 건물을 같이 구경해 보았습니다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멋진 작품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